시발까지 명단서 제외됐을 때 야구 접으려 했었죠. 마지막 순간 한화의 선택, 4경기 연속 초두타자 대포 주인공의 극적인 반전, 10라운드까지 선발되지 못해서 정말 불안했었죠. 신인 선발전에 도전했다. 그런데 최종 라운드까지 본인의 이름이 호명되지 않는다면 과연 어떤 심정일까? 그리고 포기 직전, 자신이 선택되었다는 순간의 그 기분은 또 어떨까? 깊은 절망에서 천국의 기쁨을 맛본 선수가 있다. 한화 이글스 대학 출신 루키 이민재다. 이민재는 작년 신인 선발전 한화 2차 11라운드에서 지명돼 극적으로 프로의 꿈을 이뤘다. 11라운드는 최종 선발 라운드. 그러나 선발 순서는 의미가 없다. 이민재는 먼저 선발된 여러 신인들을 앞질러 호주 멜버른 1차 전지훈련 참가자로 선정됐다. 쟁쟁한 선배들과 함께하는 연습. 매일매일이 환상 같다. 이민재는 지난 시즌 마무리 후 대전에서 훈련할 당시 감독님께서 스윙이 깔끔하다고 인정해 주셨다. 타격 실력 덕분에 귀중한 기회를 얻은 것 같다. 너무 행복하다. 무엇을 해도 즐겁다. 날씨가 더워도 훈련이 길어도 좋다. 처음엔 선배님들과의 훈련이 부담스러웠지만 먼저 다가와 주시고 대화도 나누며 지금은 많이 편안해졌다고 전했다. 이민재는 이미 작년에 화제의 인물이었다. 동원과학기술대 소속으로 4연속 경기 1회 선두타자, 홈런이란 대기록을 달성했다. 대학야구 사상 최초 타격만큼은 인정받았다는 증거였다. 당시 이문환 감독은 고등학교 때는 스윙이 깔끔하기만 했던 선수였다. 파워가 부족했다. 그래서 대학에 진학해서는 즉시 체중 증량과 근력 향상 과정을 밟았다. 그러자 타구의 힘이 더해지기 시작했다고 설명했었다. 이민재도 대학 입학 후 웨이트 트레이닝에 매진했다고 회상했다. 대학 리그에서 타격으로 주목받았으니 고교 졸업 후 신인 선발 탈락의 상처를 씻을 수 있을 거라 여겼다. 하지만 최후까지 선택받지 못했다. 이민재는 솔직히 말하면 그 홈런 기록 이후 기대치가 상승했던 게 사실이다. 그런데 10라운드까지도 선발이 안 되니 많이 불안했었다. 이번에도 실패하면 4년제 대학 진학 없이 야구를 그만둬야겠다고 생각했다고 털어놨다. 덧붙여 11라운드에서 불렸을 때 진심으로 더욱 기뻤다며 미소 지었다. 이민재는 끝으로 프로 입단 후 희망사항에 대해 올해는 우선 1군 승격이 최고 목표다. 경기에 출전하면 늘 민첩하게 움직인다고 평가받는 선수로 인정받고 싶다고 자신있게 말했다. 한화 이글스의 신예 이민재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프로야구 선수의 꿈을 이루기까지의 여정은 초등학교 시절부터 시작됐습니다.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그는 우연히 학교 야구부 감독님의 권유로 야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했지만 점차 야구의 매력에 빠져들게 됐습니다. 중학교 시절에는 타고난 타격 센스를 보여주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체격이 작고 파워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노력으로 고교 시절에는 팀의 주전 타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동원과학기술대학교에 진학한 이민재는 본격적인 변화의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대학 감독진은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고 체계적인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약점을 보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개인 훈련을 하고 팀 훈련이 끝난 후에도 추가로 웨이트 트레이닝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대학 2년 만에 체중이 10kg 이상 증가했고 자연스럽게 타구의 힘도 좋아졌습니다. 이민재가 진정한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은 대학 리그에서의 활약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4경기 연속 1회 선두타자 홈런이라는 대기록은 대학 야구 역사상 전례가 없는 기록이었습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그의 꾸준한 노력의 결실이었습니다. 당시 경기를 지켜본 스카우트들은 이민재의 타격폼과 타이밍 잡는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선구안이 좋고 빠른 타격 스윙으로 투수들을 당황하게 만드는 능력이 돋보였다고 합니다. 2023년 신인 드래프트는 이민재에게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대학에서의 좋은 성적에도 불구하고 10라운드까지 지명되지 않아 큰 불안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한화 이글스가 마지막 11라운드에서 이민재를 선택했습니다. 구단은 그의 타격 능력과 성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보여준 발전 속도와 성실한 자세가 지명의 주요 이유였다고 합니다. 프로 계약 후 이민재는 더욱 체계적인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구단의 전문 트레이너들과 함께 체력 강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타격 폼도 더욱 세밀하게 다듬어 나갔습니다. 호주 멜버른에서 진행된 스프링 캠프에서 이민재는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팀 내 연습 경기에서 안정적인 타격을 선보이며 코칭 스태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민재는 당장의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성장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1군 진출이 첫 번째 목표지만 그 이후에도 꾸준히 발전하는 선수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현재 이민재는 팀 내에서 신인다운 성실함과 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배들은 그의 진지한 자세와 배우려는 태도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 코칭 스태프는 이민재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타격 코치진은 그의 타격 폼이 프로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 팬들 사이에서도 이민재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 시절의 활약상이 알려지면서 미래의 주전 타자로 성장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민재의 이야기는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노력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희망을 놓지 않고 자신의 꿈을 이뤄낸 그의 여정은 많은 야구선수 지망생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그가 프로 무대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희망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